아름다운 사람들이 아름다운 땅을 꾸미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이곳 운학리는 삼돌이 마을이라고도 합니다. 돌, 글로벌돌 돌들이 어우러져 사는 삼돌이 마을이냐고.
뭐요?
그럼 여기 손주 봤어?
그럼 여기 손주 봤어. 이러는 거죠.
아,
돌, 백힌돌, 굴러올 돌 다 같이 모여서 잘 사는 마을입니다.
죄송해요. 괜한 걸 물어봐서. 코로나로 어디 아픈가요?
아니면 손주들이 이민이라고 갔어요?
자제분들이 아이를 안 낳겠대요?
왜요? 손주들이 한 번도 안 찾아와요?
하고 아침 운동도 같이
하고요.
하고.
하고요. 아유, 자식 결혼은 마음대로 안 되네요.
아직도 밑에 가사 보자. 그런가 봐. 그런가 봐. 결혼을 하는 거냐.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니? 싫지. 노래 잘하는 나와서 삼돌이 좋은 날에.
불만이라니? 아니, 자기가 불만이라고 했다니까.
또 나야? 벌써? 어, 거기 가서 모자마자.
이거 여 앞에는 하나도 안 하고 이거 뒤에 이거 몇 개 해줘.
맞아. 결혼하면 손주도 지들 알아서 하는 거지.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느냐? 엄마 나는 아직도 모르나 봐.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엄마야, 나는 왜 아직도 혼자 살지?
갑자기 나타나니까 놀랬지.
동네 사람들은 다 아는 것도 아니고.
다 알지? 다 알아. 왜 몰라?
왜 안 해? 정남 씨 해줘.
아니
아니
아니 있으면 나오는 거요.
나 못해 그거.
그냥 그렇게 하고 정납
빨리 해.
아 싫어. 자, 빨리 해. 자기 해준다 했잖아.
아, 안 돼. 아, 얼른 해.
이장님 잘생겼다 하셔.
아, 연기야, 연기.
아니, 그렇게 시키냐?
잘생겼다 소리 왜 못하는 거야? 집에서만
나 집에서도 안 해.
아니, 지금까지 남편 보고 잘생겼다고 소리치신 건가요?
요거 주민, 주민 이분은 요거 사투리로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 사람 이장 부인이래요.
그렇지.
이 사람이 이장 부인이래요.
<laughs>
그럼 같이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식 결혼은 마음대로 안 되네요. 자식들아 결혼해라. 결혼 결혼.
아들아, 너는 왜
자, 좀 큰 목소리로.
안 가니? 네가 불만이라고 했다니까. 불만이라니.
음, 자식 결혼 못 시킨 게 한이지 무슨 불만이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니, 마을 총무님이 왜 이러세요? 앉으세요.
자, 좋았어요.
마을이냐고.
좋았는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고 평범하잖아. 한 명은 아이고 힘들어 할 때 한 명은 카메라 들고 막 뭔가 열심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굴러올 돌들인가? 어떻게 오셨소?
저희는 서울 방송국에서 왔습니다. 여기가 전국에 소문이 쫙 난 그 유명한 삼돌이 마을이라면서요?
불만이라니. 아니, 자기가 불만이라고 했다니까.
자식 결혼 못 시킨 게 한이지 무슨 불만이야.
아?
어떻게 구름이 학 같고 학이 구름 같은 우리 운학마을에 한을 품어!
아, 좋습니다. 잘했어요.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기자 정신.
잘났다, 잘났어.
엄마야, 나는 왜 아직도 혼자 살지? 짱짱짱짱짱이야, 완전 짱이야.
좋습니다.
그래서 신선들과 함께 새 중에 새, 고귀한 새인 학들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기자 정신이지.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잘났다, 잘났어.
그런데 굴러올 돌들인가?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희는 서울 방송국에서 왔습니다.
왜 귀농 귀촌하면 사이좋게 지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 마을은 그런 게 없어요. 아주 좋, 좋아, 좋다고요. 그렇죠?
네!
네.
속 좀 새기지 말어.
아니, 나 여기 서 있잖아.
바로 나오고 어떻게 구름이 합 같고
어떻게 구름이 학 같고 학이 구름 같은 우리 마을에 하늘 품어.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지금 노래 준비하면 노래 영상은 이거로 낼 수 있어요?
삼돌이 마을이냐고.
알면서 왜 물어봐?
아, 기자 정신이지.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잘났다 잘났어.
도시와 달리 여긴 서로 다 알고 지냅니다.
지금까지 남편 보고 잘생겼다고 소리치신 건가요?
막 웃어야 돼, 서로.
우리 울어. 응. 아유, 눈물이 나와요, 울지.
아니 그냥 그냥
아유, 그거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잊어먹었어. 넘어갔구나, 내가.
어,
어, 어, 어. 이놈의 자식아, 제발 결혼 좀 해라. 색시 좀 그만 골라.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하늘을 봐야 별을 따지.
결혼도 안 한 자식이 어떻게 하늘을 봐?
하늘이고 별이고
땅이고 달이고. 애들아, 장가가라.
아니, 우리 동네에서 한을 품었다고?
어떻게 구름이 학 같고 학이 구름 같은 우리 운학마을에 한을 품어?
따가워서
아, 잊어버렸다고? 난 또 우리 나이 되면 깜빡깜빡 할 수 있지. 그걸 놀리면 쓰나?
잘하셨어요, 대사 목소리. 하는 게 하나요, 바람도 하나요,
손주만이 정말 내 바람인데.
손주 모습 바라보면서
저 멀리 가라.
아들 장가가 내 손주는 어디에? 손주 낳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니?
눈을 크게 뜨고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느냐?
아니 어떻게?
어, 너 이래 말로 울어, 말로.
아니 요즘에 장가 안 가면 더 좋대잖아요. 근데 어떻게 눈물이 나오나? 참 미쳐버리겠네.
맞네. 아니, 우리 마을에서 우리 마을에서 한을 품는다고?
어떻게 구름이 학 같고 학이 구름 같은 우리 운학마을에 하늘 품어!
그래, 한은 너무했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잠깐만. 그 아까처럼 크게. 어떻게 구름이 학같고 시.
어떻게 구름이 학 같고 학이 구름 같은 우리 운학마을에 하늘 품어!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그런데 멀리만 보고 하면
내가 기가 죽어가지고
아니
나 이제 이렇게 대답할 거야.
아니야, 그건 너무해.
짱짱짱짱짱이야, 완전 짱이야.
네.
아침마다 삼돌이 걷기.
다 같이
짱짱짱짱짱이야, 완전 짱이야.
앞에 보고 멋있게 멀리 보고. 이웃들 여기 있나. 네, 아름다운 앞에 보세요. 삼돌이 운학마을 소리를 멀리 보내는 게 중요해요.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니? 아들아, 너는 왜 장가를 안 가느냐?
이곳 운학리에는 하늘과 산과 구름이 어우러진 멋진 곳이었습니다. 아, 운학 일, 이가 굴러온 돌, 박힌 돌, 굴러올 돌들이 어우러져 사는 그 유명한 삼돌이 마을이냐고.
알면서 뭘 물어봐.
요렇게 옆에서 어. 그리고 이제 이쪽 보고 여기로 이제 해서. 도시와 달리
아, 여기 도시와 달리 여긴 서로 다 알고 지냅니다. 그런데 굴러온 돌들인가?
자, 뒤 볼 필요 없어요. 전부 앞에 보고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는 서울 방송국에서 왔습니다. 여기가 전국에 소문이 쫙 난 유명한 삼돌이 마을이라면서요?
아유, 이미 뭐 다 아는데 뭐 취재를.
다 웃어.
아유, 창피해. 아유, 빨리 가, 들어가.
들어가 하고 이장님만 퇴장하면 돼요.
아들아, 난 널 믿는다.
네.
으쌰 으쌰 하고 다들 보면서 보고
아싸!
또 염장을 지르네.
있다가 어서와 어서와 같이 살자. 어서와 어서와 함께 놀자. 어서와 어서와 같이 살자.
아주 옛날하고도 더물고 먼 옛날 이곳 운학리에는 하늘과 산과 구름이 어우러진 멋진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선들과 함께 새 중의 새, 고귀한 새인 학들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흘러 이제 신선들은 구름이 되고 사람들이 학처럼 아름답게 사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사람들이 땅을 가꾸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이곳 운학리는 삼돌이 마을이라고도 합니다. 박힌 돌, 굴러온 돌, 굴러올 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정겹게 사는 마을이기 때문입니다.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마을이라는 소문이 널리 퍼지고 그 소문을 듣고 함께 살기를 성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와, 꽃 받았다. 와, 신나 신나. 짱들아, 아빠한테 꽃 받아서 이리 와봐, 짱들이. 오, 아빠가 꽃 줬어. 이봐, 꽃 냄새 맡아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빠가 준 꽃이야.